자, 카나리아바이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마스터최입니다. 자, 오늘 이틀 연속 하한가 이후에 대량거래 장대양봉이 한번 나왔었죠. 이 대량거래의 의미를 여러분들이 오늘 꼭 아셔야 되는데 상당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뜬 뉴스를 보시면요, 이틀 연속 하한가를 갔었는데 카나리아 바이오가 장 초반에 보합권까지 올라왔었어요. 여러분들 보합권까지 올라왔다. 지금은 이제 팔 퍼센트대로 다시 하락을 맞고 있는데, 이 이틀 연속 하한가를 간 이유가 중요하겠죠. 이틀 연속 하한가를 간 이유가 오레고보맙이 임상시험 중단 권고를 받았다. 여러분들 여기서 중요한 게 중단 권고. 권고가 뭐죠, 여러분들? 그냥 권고사항인 거예요. 중단을 한 게 아니다. 중단을 한 게 아니고요. 중단을 하면 어떠냐, 이렇게 권고를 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회사에서는 이거를 중단할 이유가 전혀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틀 연속 하한가를 간 거는 완전히 오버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여러분들이 절대 매도해서는 안 되는 구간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오히려 더 하락하면은 분할 매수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보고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지속적으로 추적 관찰을 또 권고했다고 나오죠. 유의미한 효능을 보일 가능성이 있다, 오레고보맙이. 그렇기 때문에 뉴스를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거, 지금 여의도에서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여의도에서 소문이 돌고 있는데 이 악의적인 뉴스를 퍼뜨린 세력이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악의적인 뉴스를 퍼뜨리고 저가에서 다 받아먹고 있는 세력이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것에 당하지 마시고, 지금 이틀 연속 하한가 너무나 힘드시겠죠. 너무나 힘드시겠지만 제가 힘을 들 테니까 여러분들 이 여의도에 어떤 소문이 돌고 있는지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간단하게 한 글자 힘, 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힘이 될 수 있는 여의도에서 돌고 있는 소문, 여의도 특급 정보를 제가 문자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정보 받으시고 여러분들 모두 기운 내시란 얘기입니다. 지금 오레고보맙이 임상을 중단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임상시험 중단 권고를 받은 것이고, 여의도에서는 오히려 악의적인 뉴스에 저가 매수를 하고 있는 세력이 있다는 이런 찌라시가 돌고 있다. 여러분들 꼭 아시고, 여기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간단하게 문자 힘, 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이 정보 자세하게 문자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너무 혼자서 힘드실 거예요. 혼자서 절대 고민하지 마시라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저 마스터최의 손을 지금이라도 잡으시고 저와 함께 이 위기를 헤쳐나가자는 얘기입니다. 자, 이십사 시간 제 핸드폰 열어놓을게요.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침이고 아무 때나 문자 주셔도 제가 다 답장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 나는 카나리아 바이오 주주다 하시는 분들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꼭 문자 보내십시오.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 간단하게 한 글자 힘, 힘이라고 문자 주시면 여러분들께 힘이 될 수 있는 고급 정보, 여의도 특급 정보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정보 받으시고 여러분들 모두 힘내시고 기운 내시란 얘기입니다. 자, 오히려 주가가 이렇게 하락한 이유는요, 제가 볼 때는 십이 전환 물량 때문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백오만 주가 추가 상장됐는데 이 물량이 지금 시장에 나오면서 오히려 주가 하락을 부추겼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어, 오레고보맙 임상 중단 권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거는 권고사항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포기를 하실 이유가 없다는 얘기예요. 포기를 하실 이유가 전혀 없고 여기서 매도할 이유도 전혀 없다. 왜냐하면은 이틀 연속 하한가 갔는데 여기서 매도하면은 너무 손실이 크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도하지 마시고 매도 타이밍은 제가 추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추후에 알려드릴 거고, 분명히 추후에 여의도에서 돌고 있는 이 특급 정보 제가 알려드린 거 이거 받으신 분들은 추후에 매도 타이밍을 충분히 잡을 수 있고 수익으로 전환까지 가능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에 나오는 악의적인 뉴스 다 그냥 걸러내시고 저 마스터최의 영상과 리딩만 보시란 얘기입니다. 지금 시장에서 나오는 뉴스는 다 안 좋은 뉴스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이 저가 매수를 하기 위한 세력들의 장난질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절대 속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간단하게 한 글자 힘, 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 힘이 될 수 있는 여의도 특급 정보, 여의도 지금 찌라시 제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답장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이거 받으시고 힘내시고 제가 매도 타이밍 알려드릴 테니까 그때 매도하시고 여러분들 손실 줄이시거나 수익으로 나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희망의 끈을 놓지 마십시오. 저 마스터최가 여러분들 고민을 모두 들어드리고 여러분들의 댓글 모두 보고 영상을 계속 찍을 테니까요. 기운 내시고 힘내시고 주말 잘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고 저한테도 힘을 주십시오. 공일공 이칠사구 이칠사구 삼사육칠로 간단하게 한 글자 힘, 힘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